승아 씨 덕분에 안 줄고 잘 보내요. <laughs> 승훈 씨 자기한테 관심 있나봐. 정말? 내가 두 사람 연결 시켜줘. 일요일 오후 두시 회사역 공원에서 승훈 씨가 기다리겠대. 아왜 이렇게 안 와? 예. 무슨 일로? 어제왜안나왔어요 어? 어제 뭐 예. 어제 두시에 만나자고. 예. 제가요? 전, 그런 약속한적 없어요. 그 몸매 어떻게 승요씨금지냐 그러게 말이야. 아지주제금지씨 같은 지이 가당키나 하대? 지금, 지금, 6시가 다 되어 가는데 아직도 기다리네요 아니 이비를 맞고도 안 갔어? 돼지 주제에 자존심이 어딨어 남자가 만나준다면 밤을 세서라도 기다려야지 꿀꿀 꿀꿀 <laughs> 둘째 딸 지인은 시 갔어? 아니 너 닮아서 이쁘지? 어? 이쁘지 좋은데 있으면 매네 하만지 사람인지 여자애가 관리 좀 하지 에휴, 너. 음. 엄마 뭐 어디가? 어, 엄마 친구 배우하러 미안하다 얘말 함부로 해서. 내가 창피하지? 그래서 내가 불러도 모른는 도망갔잖아. No. 자식인데 창피한 게 어딨어? 누가 모를 줄 알아? 엄마한테도 난 똑같은 돼지였어. 진야 아, <laughs> 몸짱. <laughs> 먼 나라의 애가 아닙니다. 평생 이 모습으로 사시겠습니까? 난 여자다. 난 여자다. 더 크게. 난 여자다. 난 여자다. 더 크게. 난 여자다. 난 여자다. 나도. 나도. 여자다. 현아야. 나쁜 자식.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어! <laughs> 나쁜 자식아. 음. <laughs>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밑반찬만 있어도 밥하기 한결 편할 거야 오늘은 처음이라 들린 거고 다음부턴 경비실에 맡겨놓을 테니까 찾아가 먹지도 않는데 음식은 왜외시는 거야? 아! 어? 어, 0.5kg나 찼네 겨우 0.5kg 찐걸뭘 그러냐 0.5kg면 500g 삼겹살 한 근이 600g이거든 잘 거야. 안 no. 돼. 자자 자기야. 응? 안 돼. 먼저 자. <laughs> 얼굴 대지 몸매 대지 나 같은 여자 또 없을걸? 없긴 전에도 만난 적이 있는데 <laughs> 예전에 내가 알던 사람 중에 자기랑 똑같은 이름 가진 여자 있었거든. 만났다고? <laughs> 농담이야 농담. 미쳤냐? 내가 그런 꼬끼리를 만나게? 수복지가 당신 얼이 두 배야. 아유 생각만 해도 정 떨어진다. 뭐정 아이. 떨어져? 그 여자가 당신한테 말 어쨌는데? 어. 먼저 자. 아. 밑반찬 경비실에 맡겨놨으니까 찾아가라고. 알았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언니네 준게 아니고 버린 거였어? 버린 건 미안 하지만 난 싫어 반찬 해주시는 거. 먹어. 이거 우리 엄마가 힘들게 한 거야. 싫어. 최소한의 예의야 우리 엄마에 대한. 난 분명히 말했어. 어머니 음식 해주시는 거 싫다고. 좀, 좀, 좀 그만하자. 저 입만 열면 다이어트, 다이어트. 이렇게 살랑 결혼했어? 내가 결혼하자고 했어? 당신이 나 좋다고 선택한 거잖아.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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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죄송하겠지, 번번이. 생각해보니 쌍방과실 같은데. 쌍방과실? 임자 있는 공 가르치간 주제. 어디서 큰 소리야! 내가 가르쳤나? 앞뒤 구분도 안 가는 몸매로. <laughs> 무슨 자신감으로 나랑 경쟁을 하겠다는 건지. 하나만 줄자 그만 자 대체 애를 왜안 갖겠다는 건데? 내가 언제 안 갖는다 그랬어? 좀 천천히 갖자는 거지? 이거 먹으면 애 바로 들었으면 된다 비싸게 주고 지은 거야 온 김에 내가 넣어주고 가야지 응. 그 반찬 다 어떻게 했어? 버렸어? 엄마 그게 아니야 너 지금 제정신이야? 살찔까봐 음식을 버려? 누가 통째로 이렇게 한약을 버려놨어 아깝게 한참 버린 것도 모자라 이 비싼 한약까지 버려? 살찔까봐 음식도 안해 애도 가지기 싫어 대체 결혼은 왜 했니? 집떼거라네 맘대로 살고 싶으면 내가 해준 집에서 살지 말아야지 질문만 가꿀 줄 아는 며느리한테 베풀고 싶은 마음 없다 난 그리 알아! 시어머니가 해준 반찬도다 버리고, 한약도 버렸다며! 먹으면 살밖에 더죠 내가 어떻게 뺀살인데, 엄마도 알잖아! 안 먹고 운동하고 죽을 꿈이 넘겨가면 뺀살이야! 적당히 좀 해, 적당히! 아, 알았으니까 그만 좀 해! 설마, 어머님이 집을 빼시겠어? 어머니집좀 보러 왔는데요! 아, 저분이요? 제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고집 그만 부리고 애 가져. 언니 임신하는 순간 내 인생은 끝이야. 몸무게 늘어서 예전 모습 나오면 수문 씨 나한테 정 떨어질 걸. 그리고 솔직히 애 가지고 싶다고 가질 수도 없어. 체리가 멈췄어. 다이어트 때문에. 뭐라고? 집을 정말 빼시려고요 <laughs> 내가 그 집을 왜 해줬겠니? 내 아들 정도면 흠이 있어도 결혼하겠다는 여자 줄 섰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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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럼 이혼이라도 시키겠다는 거야 지금? 에? 가지면 될거 아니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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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전화 받고 놀랬지? 어쩐 일이야 여기까지? 혹시 지희 씨 소식 알고 있나 해서 우리 회사에서 같이 일했던 뚱뚱이 김지희 오셨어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저, 저 자기야 속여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겠어 난 속인 적 없어 그랬으면 이름도 바꿨겠지 누가 날 그... 지희라고 상상이나 했겠어? 예전이나 지금이나 난 똑같아 근데 겉모습만 보고 딴 사람이라고 판단한 건 자기야. 이건 결혼 사기야 결혼 사기. 뭐야 알... 사기? 거짓말했잖아 결혼 실뢰가 맡아인데. 앞으로 태어날 엘 생각하면 깜깜하다 깜깜해. 너 닮았으면 어? 시한폭탄이지 시한폭탄. 당신 유전자가 뭐 어? 어디 가겠어? 그때 사무실에서 날 경멸스럽게 보던 당신 눈빛 아직 못 잊어. 당분간 엄마한테 가 있을게. 서로한테 그 좋겠어 임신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잘됐다 지희야 앞으로 다이어트 하시면 안됩니다 필요한 영양소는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아기도 건강하게 자랍니다 우리 지희 언제 데리고 갈텐가 어머니 이건 뱃속에 애는 들었는데 그럼 내가 쭉 데리고 살까 애가 문제가 아니 애요? 임신했어요? <웃음> <웃음> 시안 폭탄이라면 <laughs> 시안 폭탄이라도 좋다. <laughs> 먹기 싫어도 아일 생각해서 먹어. 이러다 다시 살지 어떻게? <laughs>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일부러 토하는 거야? 나 갔다 올게. 유산하고 당신 지금 몸조리 중이야 몸조리 중. 기분도 꿀꿀하고 몸좀 풀고 올게. 더 이상은 못 참어. 병원 가자. 이대로 두면 당신 죽어. 당신 살쪄도 괜찮으니까 가자, 응? 웃기고 있어. 날 경멸스럽게 본 사람이 누군데? 내가 살찌고 미워지면 다시 그럴 거잖아, 당신. 여보. 피하고 도망치고 날 모른 척할 거잖아. 내가 괜찮다니까 내가 병원 가 이건가 누가 정신병자 취급해 이혼해 뭐 내가 왜 정신병자야 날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이 누군데 날 정신병자 취급하는 당신이라는너는 같이 못 살아 이혼해 이번 사례의 아내는 거식증 증세를 보이는데요 서둘러서 전문가 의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과거의 모습과 상관없이 사랑하고 있다는 신뢰감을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의 가정은 행복하십니까?